네, 2018 IJC 현장에 나와 있는 아나운서 최은강입니다. 오늘 선수분과 부모님 모시고 말씀 나눠볼게요. 본인 소개랑 팀명 부탁드려요.
다음 경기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다음 경기는 3학년부 7, 8, 9경기입니다.
그 팀은 안양FC이고 그 이름은 최휘우예요.
B구장에서 성남FC 용인아카데미와 과천 김신욱 FC의
최휘우, 아까 골 넣는데 기분이 어때요?
좋았어요.
경기가 예정되어 있고요.
좋았어요? 아, 그랬구나. 어머님 혹시 아들이 축구 선수를 하고 싶다고 하면 어떻게 하실 건지 궁금합니다.
C구장에서 안양축구FC와 MSCFC의 경기가, D구장에서 레전드FC와 FC 안양 유소년 아카데미의
네, 아이가 좋아하면 전폭적으로 지원할 겁니다. 네네.
아, 오늘 대회 같이 참가하신 소감이 어떤지 한 말씀 부탁드려요.
경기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해당 팀 선수단은
아직 첫 경기라서 우선 긴장한 걸로 시작한 것 같은데 그래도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한다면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습니다.
약 10분 뒤 1시 58분까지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약 10분 뒤
아들의 자랑 한마디 해주신다면요?
희우는 집중력이 강합니다.
2시까지 구장 바깥에서 대기를 완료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첫 경기처럼 집중을 잘한다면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3학년부 성남FC
네.
우리 휘우 좋아하는 축구 선수 있어요?
용인아카데미와 과천 김신욱 FC B구장으로,
아, 손흥민이요.
손흥민 선수 왜 좋아요?
안양축구FC와 MSCFC는 C구장,
잘해서요.
아, 잘해서 좋아하는구나.
레전드FC와 FC 안양 유소년 아카데미는 D구장으로 2시까지 입장 준비를 완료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 같이 화이팅하고 끝낼까요? 하나, 둘, 셋, 화이팅!